너무나 유명한 말씀이죠. 근데 이 유명한 말씀을 좀 오늘은 꼭꼭 씹어서 같이 좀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에서 십육 장은 예수님의 고별 강화가 기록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음, 오늘 본문은 또 그 중심에 위치해 있는데요. 이 본문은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로 굉장히 유명한 본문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아, 특별히 좀 더 유명한 이유는 예수님께서 일곱 번에 걸쳐서 어, 자기 계시를 하신 말씀들이 있는데 그 가운데 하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이게 자기 계시 말씀이란 예수님께서 나는 무엇이다 라고 이야기하신 부분들을 가리킵니다. 뭐 영어로는 I am 뭐 이렇게 얘기하는 부분, 또 헬라어로 얘기하면 이제 ἐγώ εἰμι로 굉장히 유명한 부분인데요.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에서 예수님은 나는 생명의 떡이다 라고 말씀하셨고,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서 나는 세상의 빛이다, 또 요한복음 십 장 칠 절에서 나는 양의 문이다, 그리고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에서 나는 선한 목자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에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나는 참 포도나무다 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아, 이제 예수님께서 자신을 참 포도나무라고 말씀하신 이유에 관해서 우리는 이제 살펴보고자 하는 것이죠. 일 절, 어, 짧지만 우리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읽을까요? 같이 읽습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음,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자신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설명함에 있어서 어, 농부와 포도나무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예수님은 자신을 포도나무로 가리키는 것에 그치지 않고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냐면 참 포도나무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아, 구약에서 이스라엘은요 종종 포도나무 또 포도원으로 비유되어집니다. 그러나 아, 열매를 맺지 못하는 포도나무가 이스라엘로 상징되어지죠. 요한복음은 예수님께서 아, 이스라엘, 특히 참 이스라엘이심을 나타내는 책으로도 유명합니다. 그러니 지금 열매를 맺지 못하는 이스라엘과 대조적으로 열매를 맺는 나무로, 참 포도나무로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울러 하나님은 농부로 소개되고 있는데요. 이 절에서는 농부로 비유된 이 하나님께서 포도나무를 어떻게 관리하시는지 그 관리 방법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절 우리 같이 읽습니다. 무릇 내게 붙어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음, 가지치기에 관한 기록이죠. 포도나무를 관리하는 하나님의 그 농부의 두 가지 원리가 등장하는데요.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열매를 맺지 않으면 제거하는 것입니다. 아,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만약에 그 가지가 열매를 맺으면 깨끗하게 한다라고 하는 두 가지 원칙이 아, 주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요, 제자들을 이 포도나무에 달려있는 가지로 비유하기 시작하십니다. 그게 바로 삼 절인데요. 삼 절 같이 있습니다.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자, 두 가지 가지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요, 하나는 열매를 맺는 가지였고, 열매를 맺는 가지는 깨끗하게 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지금 삼 절에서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라고 하는 것은 제자들이 깨끗하게 되었다는 말인데, 그러면 제자들은 열매를 맺는 가지입니까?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입니까? 이미 열매를 맺는 가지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는 잘라버렸기 때문이죠. 아버지께서 이 열매 맺는 가지를 더 열매 맺게 하기 위하여 깨끗하게 하시는 방법이 삼 절에서 어, 구체적으로 설명이 되어진 건데요. 깨끗하여지는 것은 무엇과 관련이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일러주신 말과 관련되어 있음을 우리는 삼 절에서 보게 되어집니다. 이것은 이따 구체적으로 더 설명이 될 텐데요. 이 부분은 꼭 기억하고 넘어가면 좋겠습니다. 열매 맺는 가지를 농부가 깨끗하게 하는데요. 깨끗하게 하는 방식은 예수님께서 일러주신 말과 연관되어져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아, 사 절은요, 열매를 맺는 가지에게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아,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 절 같이 있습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자, 열매를 맺는 가지인 제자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요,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겁니다. 다시 얘기하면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마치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과 같다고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제자가 되어서 열매 맺는 가지가 된 자들은 더욱 더더욱 포도나무인 예수님께 붙어있기 위해서 애써야 할 필요성이 있음에 관해서 사 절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붙어있음이 강조되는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아, 그렇습니다. 아, 떨어지는 상황은 어떤 상황에서 발생하냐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있다라고 하는 가지의 판단 때문으로 보여집니다. 아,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가지가 자기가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있다고 생각할 때에 포도나무로부터 떨어져 나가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제자들이 그리스도 안에 머물기 위해서는 자신이 스스로 무엇을 할 수 없는 자라고 하는 것을 깨닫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 보입니다. 오 절로 넘어가겠습니다. 오 절이 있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지금까지 우리의 논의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고 있는 것이 바로 오 절입니다. 예수님의 두 가지 강조점이 보이는데요. 첫째는 예수 안에 거하라라고 하는 것이고요. 둘째는 열매 맺음이 계속 강조되어 오고 있습니다.
예수 안에 거하면 어떻게 된다는 것입니까? 열매를 풍성히 맺게 된다는 것이죠. 반대로 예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에 관한 언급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아, 대조를 통해서 우리가 살펴본다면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은 곧 열매를 맺을 수 없다라는 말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단순해 보이지만 이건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은 곧 열매를 맺을 수 없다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다면 아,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열매를 맺을 수 없다라고 읽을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는다는 것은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라고 해석이 가능하다는 말입니다. 아, 그러므로 오늘 본문에서 열매를 맺는다는 것은요, 아, 학자들 간에 여러 가지 해석이 있습니다만 저는 강력하게 주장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오늘 본문에서 열매를 맺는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다라고 아, 이해된다라는 것입니다. 음, 이러한 거함과 그리고 아, 이러한 거함으로 인해서 열매 맺음이 강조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육 절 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아, 거함과 열매 맺음이 강조되는 이유는요, 예수 안에 거하지 않는 가지는 열매를 맺지 못하고 결국 앞서 제, 제기된, 아, 제거된, 앞서 제거된 가지와 같은 결말을 맞이하게 되기 때문이라고 하는 겁니다. 음, 예수 안에 거하지 않는 가지는 열매를 맺지 못하고 열매를 맺지 못하기에 앞서 제거되었던 그 가지와 같은 운명을 맞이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 열매 맺음이란 앞서 설명드렸지만 무엇이든지 할 수 있음이라고 정의 내렸습니다. 열매를 맺음이 무엇이든지 할 수 있음이라고 하는 이 해석을 칠 절이 결정적으로 지지해 줍니다. 칠 절을 같이 읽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예수 안에 거하면 열매를 맺습니다. 이 열매 맺음이란 칠 절에 의하면 원하는 것을 구하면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설명되어집니다. 여기서 내 안에 거함에 추가되어진 요소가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이라고 했습니다. 앞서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말의 용도는 어, 등장했었습니다. 아, 말의 용도는 무엇이었습니까? 깨끗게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아, 가지를 깨끗게 하시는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더 열매를 많이 맺게 하기 위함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내 안에 거하고 깨끗하게 되었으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열매를 많이 맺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처럼 열매를 많이 맺어야 되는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왜 자꾸 예수님께서는 열매를 많이 맺는 것에 집중하여 이런 식의 복잡하면서도 단순한 설명을 반복해 나가고 계시는 걸까요? 그 이유가 팔 절에 등장합니다. 팔 절 같이 읽습니다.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열매를 많이 맺어야 하는 두 가지 이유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아버지께 영광이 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너희가 내 제자가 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자, 제자가 됨이라고 하는 개념이 등장했습니다. 제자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스승을 따르는 자입니다. 그러니 제자가 된다는 것은 따름에 관한 이야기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어지는 구절에는요, 이 따름이라고 하는 개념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구절 같이 읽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예수님께서는 아버지의 사랑을 따르셨습니다. 그러면 우리에게도 자신의 사랑을 따를 것을 요청하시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너희도 사랑하라고 하지 아니하시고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구절의 올바른 의미는요, 생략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데 올바른 의미는 이렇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가 아버지 사랑 안에 거했던 것과 같이 너희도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너희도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라고 이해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질문은 그러면 우리가 이 사랑 안에 어떻게 거할 것인가 라는 것이 되어져야 됩니다. 그리고 이에 대한 답이 십 절에서 등장합니다. 십 절 같이 읽습니다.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나의 사랑 안에 거하리라. 예수님께서 아버지의 계명을 지킴같이 너희는 또 우리 제자들은 어떻게 해요? 예수님의 그 계명을 지킴으로 사랑 안에 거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설명합니다. 이 계명을 지킨다고 하는 것에 대한 추가적인 설명이 필요할 텐데요. 왜냐하면 어떤 계명인지가 설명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십일 절이 등장하는데, 아, 십일 절과 십이 절이 등장하는데 십일 절 먼저 있습니다. 시작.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렴이라. 계명을 지키는 일은 기쁜 일이라고 하는 것을 먼저 설명하고 계십니다. 계명을 지키는 것은 그리스도가 누린 기쁨이 우리 안에서도 온전하게 되어진다. 그래서 이 기쁨을 누리게 하기 위하여 계명을 지키라고 얘기한다라고 하는 것을 먼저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이러한 기쁨이 되어지는 계명이 무엇인가요? 십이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아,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라고 하는 것이 이 계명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도 서로 사랑하라고 하는 이 예수님의 계명은요, 뭔가 알 것 같지만 사실은 굉장히 막연한 이야기입니다. 사랑이란 그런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다면 서로 사랑하라는 것을 우리는 어떻게 행하는 행위로 이해해야 할 것인가라는 또 궁금증이 생기는데요. 여기에 대한 구체적인 예를 십삼 절에서 주고 계십니다. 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서로 사랑함의 가장 큰 사랑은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는 것이라고 아, 이야기해주고 계십니다. 여기에 누가 등장합니까? 친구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렇게 자기의 목숨을 버릴 수 있을 만한 친구가 누구인지 그 친구의 정의 또한 필요해 보입니다. 아, 자기의 목숨을 버릴 수 있는 친구는 과연 누구인가라고 하는 것인데요. 이 친구에 대해서 십사 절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친구란 누구입니까? 예수님의 말씀대로 하는 이가 바로 친구입니다. 이 친구를 위하여, 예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이를 위하여 예수님이 하실 수 있는 것은 목숨을 버리시는 것이라는 설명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십오 절 같이 읽습니다. 이제부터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예수님께서 목숨을 내어줄 수 있는 그 친구가 우리가 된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는데요. 예수님께서는 아버지에게 들은 것을 다 알려주셨기 때문이라고 설명하신, 설명하고 계십니다. 음, 그리고 들은 것을 행하는 자가 어, 되게 하기 위하여 이 설명들을 하고 계시는 것이죠. 아, 친구 어, 되게 하기 위하여 아버지, 아, 예수님께서는 아버지께 들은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셨다라고 설명하는데요. 왜냐하면 이것이 우리를 종이 아니라 친구 되게 하는 결정적인 차이점을 만들어 주기 때문이라는 설명입니다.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 수 없지만 친구는 알 수 있기 때문이라는 설명을 붙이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니 주인이 하는 것을 아는 것은 특권이 되어집니다. 이것이 특권이고 이것이 특권인 이유가 십육 절에서 보다 구체적으로 설명이 되어집니다. 십육 절 같이 읽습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제자들이 예수님을 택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떻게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신 것이죠. 이러한 특별한 예수님의 부르심의 목적이 있는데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 열매를 맺게 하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앞서 열매 맺음이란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원하는 것을 구하면 이루어지는 것이 열매 맺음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열매가 항상 있게 한다라는 설명이 여기에 십육 절에 부가 더 추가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항상 있다고 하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무엇을 구하든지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열매 맺음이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는 것이라면 항상 열매가 맺혀 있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구하든지 이루어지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고 하는 예수님의 설명이 이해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칠 절에서 결론을 맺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자, 서로 사랑함은 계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서로 사랑함이라고 하는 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계명이었습니다. 이 계명을 지키게 함은 예수님 안에 거하게 하도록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은 이 거함을 통해서만이 열매를 맺을 수 있기 때문이라는 설명을 했습니다. 열매를 맺는다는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무엇을 구하든지 다 이루어지게 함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서로 사랑함이 중요해집니다. 서로 사랑할 때에 우리는 무엇을 구하든지 다 이루어 주신다라고 하는 이 약속의 말씀으로 이것을 받을 수 있다는 결론을 맺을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서로 사랑함이 중요합니다. 목숨을 내어주는 사랑으로 서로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무엇을 구하든지 주겠다라고 예수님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안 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자라고 하는 착각을 갖게 되어질 때에 이것은 우리에게 먼 이야기가 되어집니다. 무엇이든 내가 할 수 있다라는 착각이 들어올 때에 우리는 포도나무로부터 떨어져 나간 가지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떨어져 나간 가지는 서로 사랑하지 않습니다. 서로 사랑하지 않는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떨어져 나간 가지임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떨어져 나간 가지는 아, 서로 사랑할 이유가 전혀 없고요. 자기 자신만을 사랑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음, 요즘 이야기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즘 사부 예배 우리 청년들과 함께 좀 나누는 말씀은 고린도 후서인데요. 고린도 후서에서 어, 특별히 바울의 한 이야기를 좀 어, 전하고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어, 바울은요, 세상적으로 봤을 때 혹은 고린도 후서에서 등장하는 바울의 대적자들과 논쟁을 벌이고 있는데, 이 바울의 대적자들과 어떤 객관적인 비교를 통해서도 어, 좀 부족함이 없는 자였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교만할 수 있고 자만할 수 있는 여지가 충분한 자였는데요. 그가 무엇이라고 얘기했냐면 자신이 마지못해, 마지못해 한 가지 자랑을 하겠는데 그 자랑이 무엇이냐면 나는 천국을 다녀온 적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거 하나만으로도 바울은 굉장히 자기 자신을 높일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그리고 연이어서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육체의 가시에 관한 이야기를 하나를 합니다. 그러면서 내가 이 육체의 가시를 하나님께 간절히 제거해 주시기를 구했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무엇이냐면 너희, 네가 받은 은혜가 족하다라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이 자신이 육체에 갖고 있었던 이 가시를 계속 묵상하면서 이것이 자신을 찔러 자신을 하여금 교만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역할을 해주는 것을 깨닫고 난 바울은요, 그 다음에 영적인 이 진리를 자신의 과거의 사건 속에다가 이렇게 집어넣기 시작하는데요. 그것이 무엇이었냐면 예전에 자신이 어, 그리스도인으로서는 마땅히 어떠한 고난 가운데서도 당당하게 맞서야 됨에도 불구하고 맞서지 못했던 기억이 있었습니다. 그거는 무엇이냐면 그가 어, 생명의 위협을 느끼고 성으로부터 도망쳤던 일이 한 번 있었습니다. 그것이 그의 약함을 드러내는 사건이었는데요. 이것을 바울은 자랑합니다.
왜 자랑하냐면 이렇게 자신이 약했던, 가장 약했던 순간을 자랑함으로 말미암아 자신이 교만하지 않기 위하여 이것을 자랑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교만, 교만하지 않도록 나의 약함이 가시가 되어 나를 찌르도록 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어디에 머물러 있게 한다라고 이야기하냐면 그리스도에 머무르게 한다라는 설명을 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가지로서 포도나무에 머무를 수 있는 결정적인 이유는 무엇이냐면 우리가 우리의 약함을 자랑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무언가 목사로서 좀 거룩해 보이고 이제는 좀 목사로서 뭔가 된 것처럼 여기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나의 과거에 나는 감출 수 있지만 여전히 가시처럼 나를 찌르고 있는 나의 약함을 기억해내므로 말미암아 교만한 자리에 올라가지 아니하고 내가 더 이상 그리스도가 필요 없는 자리에 올라가지 아니하고 나는 너무나 연약하기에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라고 깨닫게 되어져서 그리스도에게 머무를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은혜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나의 삶 가운데서 내가 가지로 더 이상 나 스스로 열매 맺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라고 하는 걸 깨닫고 그리스도에게 더욱더 붙어 있을 수 있도록 나아가는 것. 거기에 특별히 바울이 여기에 추가해주고 있는 귀한 메시지는 무엇이냐면 우리의 약함을 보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에게 머물러 있을 수밖에 없는 나의 약함을 기억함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그 포도나무에 굳건하게 붙어 있어 그로 말미암아 열매 맺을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교만함과 우리의 스스로 무엇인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은 생각들을 이 시간 사로잡아 무너뜨려 주시고 그리스도에게 복종할 수 있는 한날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가지입니다. 가지가 포도나무를 떠나서는 그 어떠한 열매도 맺을 수 없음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포도나무에 붙잡혀 있기 위하여 그 간절함으로 오늘을 살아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포도나무에 머물러 있을 수 있기 위하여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포도나무에 머물를 수 있는 특권을 허락하신다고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하나님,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서로 사랑함이라고 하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계명을 온전히 지킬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셔서 나의 힘과 능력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에게 매여 있는 자들이 마땅히 행할 수 있는 그 행함을 통하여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머무르는 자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 알 수 있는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